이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입니다. 이게 이차 함수와 그 다음에 이차 부등식과 이차 방정식이 통합되면서 근의 위치를 정확하게 분석하는 건데요. 여러분이 계속 뒷부분에 계속 나오니까 미분 적분에서도 활용되고 있는 거니까 반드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비법을 공개합니다. 자, 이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 판별 조건입니다. 이것은 세 가지 조건을 확인합니다. 세 가지 조건. 딱 몇 가지? 세 가지. 그 첫 번째가 판별식 D의 부호입니다. 어? 두 번째가 경계에서 함수값의 부호입니다. 세 번째가 축의 위치입니다. 딱 세 가지인데 이것을 외우기 쉽게 어? 선생님이 따서 함수값의 부호, 판별식, 그다음에 축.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이 이름을 줘봤습니다. 바로 뭐다? 함, 음? 함수값의 부호, 함, 그다음에 판, 판별식, 그다음에 축. 함판, 축 구할까? 이겁니다. 함판축. 그러니까 이차방정식 근의 위치는 뭐다? 함판축. 따라서 하십시오. 뭐라고? 함판축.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이걸 가지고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그러면 어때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 두 근, 알파, X축과의 교점이 알파, 베타 두 근 아닙니까? 그것이 P보다 오른쪽에 와야 돼. 그러면 얘를 만족하려면 바로 첫 번째 함수값. 함수값 뭐다? P. P에서 함수값이 어떻습니까? 반드시 영보다 커야 됩니다. 이게 함수값이고, 그 다음에 판별식. 한 판, 두 근이잖아. 근데 서로 다르다는 말이 없죠. 그러면 두 근이면 서로 같은 두 실근일 수도 있겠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있습니다. 문제에서 서로 다른 두 근이라고 한다면 판별식 D가 영보다 큰데 그냥 두 근이다 그러면 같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만 만족하면 되느냐? 아니다. 하나 더. 세 가지가 동시에 만족해야 돼. 축. 마이너스 이분의 B죠? 오케이. 이 축이 P의 오른쪽에 와야 돼. P의 오른쪽에 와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B가 P보다 커야 돼. 그래서 함판축. 함판축. 됐죠? 그 다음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아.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봐. 어? 이것은 외우는 게 아니야. 보고 읽는 겁니다. 만드는 겁니다. P보다 왼쪽에 있겠죠. 역시 함수값. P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X축 위에 있죠. 그러니까 에프피는 영보다 크다. 함수값, 그 다음에 판별식. 역시 서로 다른 두 근이죠. 아니면 서로 같은 두 근이죠. 실근입니다. 따라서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 두 개 똑같아. 이 두 개 똑같아. 근데 얘와의 차이는 축. 축이 P보다 왼쪽에 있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B가 P보다 작다. 함판축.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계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얘가 어? 두 근 사이에 있어. 두 근 사이에 축이 있는 겁니다. 응? P가 임의의 P가 두 근 사이에 있어. 그러면 P의 함수값, 이건 함수값만 있으면 돼. 바로 에프피가 영보다 작으면 돼.
그럼 다 자동적으로 에프피가 영보다 작으면 얘가 이차 함수니까 아래 볼록인 거니까 내려왔다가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려올 때 만나고 올라갈 때 만납니다. 반드시 두 근을 가질 수밖에 없겠고, 오케이? 두 근 사이에 P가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함수값만 존재하면 된다. 그리고 P와 Q 사이에 두 근이 있다. 이런 상황이죠. 역시 함수값. 그럼 에프피도 양수고 에프큐도 양수죠. 그렇죠? 둘 다 양수가 될 것이고, 네, 판별식. 그 사이에 서로 다른 두 근, 아니면 서로 같은 두, 두 실근이니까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축. 축이 P와 Q 사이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P와 Q 사이에 축이 있는 겁니다. 이거 그래서 한판축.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실제로 문제 하나 풀어볼까요? 두 근이 모두 K보다 클 때, 어, 이건 개념에 나와 있는 문제입니다. 모두 일보다 클 때 실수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라는 거죠. 근의 위치를 묻고 있습니다. 일보다 큰 두 근. 뭐죠? 한판축입니다. 먼저 나는 얘를 에프엑스로 잡아주고 그래프를 딱 그려요. 그럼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 되겠죠. 근데 이 x축과의 교점이 두 근이죠. 일보다 크면 오른쪽에 와야 되지 않습니까? 얘를 만족하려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하면 된다. 그 세 가지가 뭐다? 함, 두 번째가 판, 세 번째가 축. 그죠? 쓰면 됩니다. 한판축. 그러면 함수값, 일에 대응되는 함수값이 뭐가 됩니까? 바로 에프 일이죠. 얘가 영보다 크면 되겠습니다. 됐죠? 판별식. 두 근이다. 서로 다르단 말 없죠. 그러니까 판별식 D인데 짝수배니까 사분의 D. 사분의 D가 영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다. 축! 마이너스 이분의 B니까 X는 뭐가 됩니까? 대칭축이 A가 되겠죠. 따라서 대칭축 A가 기준 요 일보다 크면 되겠죠. 일보다 오른쪽에 오는 거니까. 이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거 풀어주면 끝. 부등식 풉니다. 그럼 에프 일 대입합니다. 그럼 에프 일을 딱 대입해주면 일 빼기 자 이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자 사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얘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이 에이가 될 것이고 얘가 이항하니까 플러스 이가 되는 거니까 A의 범위는 일보다 크다. 아하, 얘랑 똑같네요. 그죠? 그다음에 판별식 사분의 D입니다. 그럼 사분의 D는 뭐죠? B'의 제곱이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사 에이 플러스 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맞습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럼 인수분해 들어가주면 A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겠네요. 이걸 풀어주면 크거나 같다니까 어떻게 풀 수 있습니까? 얘는 A가 음, 작은 놈보다 작거나 같겠고 또는 A가 큰 놈보다 크거나 같겠네요. 오케이? 따라서 이놈과 이놈과 이놈. 봐봐. 자, 축. 그 다음에 얘가 함수값. 그 다음에 판별식. 이 세 개의 공통범위가 되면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세 개의 공통범위는 바로 뭐다? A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한판축. 됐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근 사이에 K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두 근 사이에 일이 있습니다. 실수 A 값을 구하라. 그럼 그래프를 딱 그려주면 아래로 볼록이 이렇게 될 것이고 두 X축의 교점 사이에 일이 딱 들어있는 거 맞습니까? 그때는 딱 한 가지다. 함수값 하나다.
함수값 딱 하나다. 됐죠? 그때는 함수값 뭐다? 바로 에프 일. 일이 영보다 작으면 끝. 됐죠? 그럼 에프 일을 대입해줍니다. 그러면 삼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에이제곱 플러스 일, 이것이 영보다 작으면 만족합니다. 그러면 a에 관한 이차 부등식이 되겠네요. 그러면 오 에이 그다음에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다가 되는 거니까 자, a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사 얘가 영보다 작다가 되겠죠. 따라서 내가 구할 정답은 바로 뭐가 됩니까? a는 일보다 크겠고 뭐보다 작다? 사보다 작다. 이게 내가 구할 정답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함수값만 딱 때려주면 끝! 좋습니다. 자, 그래서 함수값 하면 될 거고, 자, 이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 판별 조건은 바로 몇 가지다? 세 가지다. 자, 세 가지 조건을 확인하라. 그 세 가지가 바로 판별식 뒤에 부호, 그 다음에 경계에서 함수값 부호, 그 다음에 세 번째 축의 위치. 한마디로 바로 함, 판, 축. 한판 축구할까? 오케이!